음, 갈라지는 실은 아닌 것 같아. 아, 갈라지는구나. <laughs> 왜 이렇게 푸는 거지요? 정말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한다고 실, 볼실 만들어 놓고서는 안 했습니다. <laughs> 이유가 있어요. 사실은요, 더 많이 했었거든요. 네요.
안녕하세요. 저 기본 스웨터 하나 시작하려고 합니다. 에스더 자켓이 결국엔 또 실패를 해가지고 다 무늬뜨기 손이 너무 지치더라고요. 지금 모이 스웨터 하나랑 그다음에 모이 가디건 둘 다 꽈배기 무늬가 들어가는데 그래서 지금 옷을 뜨는 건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제가 꽈배기가 들어간 무늬뜨기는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많이 떠야지 일곱, 여덟 단을 뜨더라고요. 제가 하루에. 뭔가 다른 거를 하고 싶은데 지금 목도리도 실이 부족해가지고 멈춰있는 상황이거든요. 요거라도 시작을 해두려고 합니다. 색깔 보시면 봄에 완성해도 될 만한 색깔이에요. 요것도 해놨습니다. 사실 저한테는 좀 느낌이 성글어요. 근데 그냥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제가 옷을 만들면 좀 더 쫀쫀해지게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사 점 오로 뜬 거거든요. 뜨다 보면 또 작아지기 때문에 요걸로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. 이번에도 좀 박시하게 만들려고 하거든요. 시작코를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다 잡았어요. 그리고 늘 <laughs> 요즘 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코스도 저 안 걸었어요. 근데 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오, 시작이 좋으면 불안한데 근데 <laughs> 또 메비우스의 띠를 만들면 안 되니까 한시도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. 제가 그런 실수를 안 했다고 안 하리라는 법은 없더라고요. 제가 엉뚱한 실수는 많이 했었는데 더 이상 할 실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또 있었어요. 으. 그래서 필요 코스보다 한 코를 더 잡아줬습니다. 이제는 첫 코와 마지막 코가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코를 옮겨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코를 이렇게 덮어 우후.
저 아까 전에 이거 <laughs> 이거 한다고 볼실 만들어 놓고서는 안 했습니다. <laughs> 이유가 있어요. 항상 저는 목이 좀, 음, 크다고 생각이 들어서 많이 쫀쫀하게 하거나 코스를 좀 줄이거나 그랬거든요. 이 목 부분은 엑스스몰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그러려면 시작 코스가 바뀌어요. 그래서 결국엔 다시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풀어야 돼요. 뭔가 불안하다고 해서 어, 이거 내려놓고 볼일 보고 밥도 먹고 오징어 게임을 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보셨나요? 저는 이제서야 봤습니다. 다 안 봤어요. 뜨개질을 하면서 보려고 마음 먹고서는 거실에 나갔는데 역시 저는 멀티가 안 됩니다. 그거 보느라고 뜨개질 몇 단 뜨지도 못했어요. 그냥 내려놓고 편하게 봤습니다. 안 되겠더라고요. 이제 여기 어깨 부분까지는 엑스스몰대로 나가고 레글런 늘림부터는 미디움으로 들어갈 거예요. 늘림을 몇 번 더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참 학교에서 그 졸릴 때 있잖아요. 아, 정말 안 자고 싶은데 눈꺼풀이 세상에서 제일 무겁다고 눈을 막 이렇게 뒤집어서 막 이렇게 해도 잠이 쏟아질 때 있잖아요. 한 오 분만 있으면 쉬는 시간이니까 오 분만 참자. 그 시계를 얼마나 노려보면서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. 근데 그 오 분이 그렇게 안 가는 거죠. 너무 안 가니까 저한테만 슬로우 모션이 걸린 거가 조금 시간이 지났겠지 하면 몇 초 지난 거예요. 일 분도 안 지났습니다. <laughs> 그때 생각하니까 갑자기. 그리고서는 쉬는 시간에는 또 귀신같이 잠이 달아나잖아요. 아니면 쉬는 시간에 조금 이제 너무 졸리니까 잔다고 고개를 숙이고 엎드려서 이제 좀 잔다 하면 난 지금 방금 머리를 숙이고 엎드린 것 같은데 <laughs> 벌써 종이 칩니다. 시간이 아주 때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흐르는 것 같은 느낌. 근데 그 진짜 졸릴 때는 세상 안 갑니다. 직장생활 할 때도 퇴근 시간 그 몇 분이 그렇게 안 가잖아요. 그리고 제가 그 약간 식곤증이 있어요. <laughs> 약간이 아닙니다. 엄청 괴로워요. 밥 먹고 나서. 커피를 부어야지 될 만큼 엄청 힘들어하거든요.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괜찮은데 그럴 땐 차라리 바쁜 게 나아요. 바쁘면 좋을 틈이 없잖아요. 긴장하고 해야 할 게 많으니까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일 처리가 다 됐고 반복적인 업무, 익숙한 업무들만 남았을 때 이제 그때는 긴장이 풀리니까 이제 사정없이 졸린 거죠. <laughs> 보통 같으면 막 삼십 분이면 끝낼 것들을 종일 잡고 있는 거잖아요. 졸려가지고. <laughs> 아, 정말.
요만큼 했습니다. 사실은요, 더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요, 다 풀었습니다. <laughs> 정말 끝도 없이 푸는 것 같아요. 아, 어제는 좀 많이 속상하더라고요. <laughs> 단 한 코 때문에. 다 푸니까 어, 기운이 엄청 빠지더라고요. 푸르시오를 많이 했지만 앞으로도 많을 걸 저는 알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이렇게 기가 빠지면 안 되는데 어제는 정말 기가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다 풀고 이렇게 누워 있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건 제 탓입니다. 오징어 게임을 마저 봤거든요. 오징어 게임을 보다가 잘못했나 봐요. 아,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<laughs> 뭘 또 하려고 샀어요. 이거입니다. 제가 바라클라바를 계속 만들려고 했었거든요. 제가 예전에 바라클라바가 있었는데 산지는 꽤 된 거여서 버렸습니다. 잘 안 하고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바라클라바를 사게 되면 좀 큰 걸 사야지 했는데 제가 이제 뜨개질에 빠지고 나서 아, 만들어야겠다 찾다가 이게 제일 크기도 크고 그럴 것 같아서 한번 사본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장 무난한 차콜색으로 구매를 했어요. 처음에는 기본 원통뜨기 부분이어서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하려고 합니다. 세트를 사면 이렇게 종이 도안이랑 실 네 볼 요것도 같이 오네요. 요거 요거 요거. 실 굵기는 요 정도 됩니다.
어, 저 지금 한 단 떴는데요. 모자 정도 길이를 잡고 했어야 되는데 깁니다. 전 매직 루프 방법이 어렵습니다. 빠졌습니다. 아우, 이거죠. 딱 맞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아시겠지만 당연히 사십 센티미터 줄이 있으시다면 사십 센티미터 줄로 시작을 하세요. <laughs> 딱입니다. 이래놓고 저 또 까먹을지도 몰라요. 안녕하세요. 저 요즘에 <laughs> 잡다한 것들을 많이 만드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<laughs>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속도가 진짜 안 늘어요. 다른 사람의 어느 정도 따라가려면 정말 엄청 시간을 온전히 집중해서 해야지 그나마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
이만큼 만들었어요. 요렇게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어? 왜 세 코지나? 이상하다. 왜 코가, 저 코수가 안 맞습니다.
제가 틀렸네요. <laughs> 그래서 풉니다. <laughs>
진짜 왜 이렇게 푸는 거지요? 정말. 아, 답답하다. 아, 답답하다.
틀린 거 다 찾아서 고쳤어요. 이제 오 단. 오 단을 더 떠야 돼요. 그리고 줄이라고 합니다. 어? 어쩐지 저 여태까지 <laughs> 원통뜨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는 오 점 영, 여기는 사 점 오로 했습니다.
저 진짜 왜 이러는가요? 이걸 이제 알았다니. 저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
뜨개를 시작하면서 얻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더 좋은 쪽으로. 근데 소소하게 그 중에 하나가 제가 군것질이 많이 줄었습니다. <laughs> 먹을 수 있는 손이 없는 거예요. 이걸 하다 보면 뭐 과자라도 집어 먹다 보면 손에 묻잖아요. 그럼 그 묻은 상태에서 이걸 뜨기가 불편하니까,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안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군것질을 많이 안 하게 됩니다. 물론 누군가가 입에 넣어주면 먹겠죠. <laughs> 근데 그럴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요즘 제가 껌을 그렇게 씹어요. 그래서 저 껌 씹는 거를 보시고 너무 정신없이 씹는다고 <laughs> 그러시는 거예요. 이거 하다 보면 정말 완전 무아지경이 되니까 껌을 약간 정신을 놓고 씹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요, 턱이 아파요. 이제 껌도 끊어야겠습니다. 밥 대신 과자를 먹었을 정도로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근데 지금도 먹으면 많이 먹습니다. 정신없이 먹어요. 뜨개질을 딱 시작을 하면 생각이 안 나요. 그냥 이거밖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참 집중하는 건 기억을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뭔가 이렇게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 같아요. 뭐든 다. 운동에 빠졌을 때는 정말 팔 다치고 손 다치고 할 정도로 정신없이 운동만 했었습니다. 근데 생각이 일도 안 납니다. <laughs> 정말 걷는 것조차 아까운 거예요. 그 시간에 아, 몇 단을 더 뜰 수 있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참 지금보다 나이가 어렸을 때는 끈기는 없고 체력만 좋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, 조금 끈기가 생긴 거겠죠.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이를 먹으면서. 근데 체력이 바닥이 났어요. 이거 봐요. 뭔가가 안 맞습니다. 밸런스가. 요거는 겹 사슬뜨기라고 알려주셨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처음 만들어 보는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안 어렵습니다. 다행히도 이렇게 두 개의 실을 같이 이용해서 만드는 거예요. 백 센티미터가 넘게 만들어야 합니다. 제가 코 줍는 거를 잘 못한다고 그랬잖아요. 역대급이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몇 번을 풀고 다시 잡았는지 굉장히 간단하면서 탄탄한 끈이 만들어지네요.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런 클립을 보내주세요. 이렇게. 음, 여기가 되게 둥그렇게 생겨서 잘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가운데가 비어 있군요. 그렇구나. 따로 구-, 어, 구멍을 만들 필요가 없는 거구나. 뭐 이번 뜨개는 좀 힘들었는데 나름 많은 걸 배웠습니다. 지금 아직 실 정리는 하나도 안 됐어요. 어, 이 클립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진짜 좋다.
나왔습니다. 이거 너무 좋은데요, <laughs> 이거. 저 완성했어요. 안녕하세요. 저 바라클라바 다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접어놨더니 이렇게 구겨졌네요. 이거 완전 따뜻합니다. 정말 따뜻해요. 제가 쫀손인 게 맞는 게 여기가 살짝 딱 맞는데 음, 저는 괜찮습니다. 만드는 거는 정말 쉽습니다. 이거 제 모자 <laughs> 올려놓는 여기다가 한번 이 바라클라바를 씌워보려고요. 뒤집어 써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어우, 좋네요. <laughs> 당길 수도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러면 완전 입까지 다 이렇게 막혀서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. 여기까지 내려오고요. 이 도안은 여러 번 활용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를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.